통과를 촉구합니다. 정부가 킬러 문항을 배제하여 출제하겠다고 공언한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채점 결과가 지난 칠 일 발표되었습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발표한 성적 분석 결과에 따르면 국어 표준 점수는 백오십 점, 수학은 백사십팔 점, 영어 일 등급 비율은 이천십팔 년 절대평가 도입 이래 최저 수준인 사 점 칠일 퍼센트로 사실상 상대평가와 다름이 없어 국영수 공이 명백한 고난도 불수능이었습니다. 지난 육 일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분석 결과에서도 수능 수학 문항의 십삼 퍼센트가 교육과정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킬러 문항이며 오 일 발표한 중등교사노조 설문 결과에 따르면 수능 교과교사 칠십오 점 오 퍼센트가 올해 수능에서 킬러 문항이 없어지지 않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장 반응과는 사뭇 달리 교육부는 올해 수능에서 킬러 문항이 없었으며 공교육 출제 원칙을 지키면서도 변별력을 확보했다고 자화자찬하였습니다. 이어서 지난, 지난 십 일 공정위는 사교육 카르텔 부조리 대응의 일환으로 수능 출제 경력이나 입시 실적 등을 허위 과장하여 표시 광고한 대입 사교육 업체에 대해 과징금 및 시정명령 조치를 부과하였습니다. 살얼음판과 같은 입시 경쟁의 강도만큼이나 사교육 시장의 경쟁 강도도 날로 맹렬해지고 있는 만큼 사교육 업계에서의 허위 과장 광고로 인해 소비자 피해를 예방 구제하고 시장의 질서를 관리 감독하는 것은 국가의 당연한 책무이자 의무입니다. 또한 배운 데서 출제하는 것은 평가의 상식이니만큼 국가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 내에서 수능을 출제하는 것은 당연한 명제일 뿐 단언컨대 근본적인 사교육 경감책도 공교육 정상화 대책도 정부의 치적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매년 역대 최고치를 갱신하며 국가 교육 예산의 삼분의 일 수준에 달할 만큼의 사교육비가 상승세인 근본적인 원인은 킬러 문항이 아니라 바로 대입 상대평가 체계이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능 성적 발표 이후 수능 만점자와 표준점수 최고점자를 배출한 어느 학원의 월 수강료는 월 삼백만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학원의 등록이 일찌감치 마감되었다는 소식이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 또한 사교육 시장에서는 불수능의 맹위에 물을 만난 듯 일찍이 선행 재수반과 대입 컨설팅, 수능 대비반 마케팅에 열을 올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사교육 시장의 상황은 정부가 설령 킬러 문항 몇 개를 핀셋으로 덜어낸다 할지라도 상대평가 수능에서는 준킬러, 준준킬러 문항을 통한 변별 기제로 작동할 수밖에 없고 수능에서 단 영 점 영영영일 점이라도 높이기 위한 출혈적 사교육 참여 대열은 확대될 수밖에 없음을 방증합니다.